이제 여기 베트남도 lockdown이 끝나서 오늘은 제가 가서 애들 운동할 거 좀 사갖고 왔어요. 요거는 이제 저희 애들이 7살, 그 다음에 10살인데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운동을 좀 시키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와이프 <laughs> 어? 왜 숨어? 어? 타오씨.
Mắc cỡ.
샌드백이 한번 차봐. 딱딱해.
<laughs> 자, 인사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세인입니다. 저는 중섭입니다.
자, 샌드백하고 이건 샌드백 걸 거고, 여기 까만 거는 샌드백에 걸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문에 걸 거야. 이따가 문에 걸 거고, 7살짜리 글러브, 그 다음에 10살짜리 우리 세인이 글러브, 그 다음에 발차기, 이따가 한 번씩 다 해봐야지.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중에 어떤 게 가장 좋아?
아니, 이거지!
그거?
아빠랑 배드민턴 할 거예요.
<laughs> 어?
저거 이거 다 좋아요.
아빠랑 배드민턴 할 거예요? 그렇지. 한 번 더.
어휴.
오, 한 번 더. 오케이. 자, 한 번 더.
아빠, 아빠.
다시, 자, 시작. 정확하게. 자, 시작.
아빠 이렇게.
자, 시작. 그죠? 자.
이렇게 나와.
다시 한 번 더. 자. 자, 빨리, 빨리, 빨리. 하나, 둘, 빨리 쳐야 돼. 빨리, 빨리. 자, 셋.
아,
빨리, 빨리. <laughs> 자, 자, 빨리 쳐. 자, 자, 요거는 이용. 그 다음에 이거.
제가
자, 이거. 잘하는데. 오케이, 잘했어. 자, 누나. 자, 시작. 오케이, 됐어. 그 다음에 자, 아빠 이렇게 해야지.
그래서? 알겠어.
자, 자, 정확하게, 정확하게 잡아야 돼.
아야. 아,
웃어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
이름이 너무 괜찮아.
오케이.
14kg.
14kg.
Mới cân.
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 잡고. 됐어. 됐어. 자, 할 수 있어? 은섭이, 아빠 본다. 자, 자.
14kg랑 22kg 못할걸?
자.
아, 내 배.
세인이한테 쉽지?
우리 애기.
네.
맞아.
네? 올려봐봐, 이렇게. 왜? 좀 더. 자, 좀 더. 오, 잘하는데?
Sao lo lắng quá nè.
안돼, 눈이 이만큼밖에 없어.
하나, 둘, 잡아. 자, 자, 잡고 있어. 어떻게?
어때?
그래도 위험해. 안 위험해요?
안 위험해. 괜찮아. 잠깐만. 아빠가.
아빠 올라가 보세요. 아빠 올라가 보세요. 안 떨어지나?
아니,
오, 안 떨어져.
어, 맞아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빠 근데 이거 하면 키 커요, 아빠.
그거?
집에서 배웠어요. 이거 많이 하면 키 커요.
아, 그래요?
예.
몰라, 키 큰 거 모르겠어, 아빠는.
키 커요, 진짜요.
어때, 정수이 무서웠어요?
아니요. 엄청 끄네.
그러세요? 요 샌드백이 2만원.
이리 와봐.
그 다음에 요 샌드백 지지대, 삼각 지지대인데 요게 15,000원. 그리고 요 발차기용 12,000원 정도. 그 다음에 여기 글러브도 15,000원. 요거 까만 거, 요것도 15,000원. 요것도 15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제가 이제 고무밴드는 좀 강력한 건데 15,000원. 보니까 거의 다 15,000원이네. 툭! 아니, 툭! 툭! 탕! 다시 빨리 해야 돼. 툭!
투,
툭! <laughs> 시작!
투, 투,
툭! 툭! 탕! 한 번 더! 빨리 빨리!
투, 투, 타.
툭! 탕! 뭐야? 다시! 툭! 툭! 탕! 오케이. 누나 한번 해보자. 자, 여기 툭툭 탕.
이쪽.
Sao bạn đây?
아니, 이거 두 번. 시작. 탕. 오케이. 오케이. 탕. 좀 빨리. 타오도 한번 할까?
Ừ. 아빠.